어느 실험실에서 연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진을 찍고 입체적으로 바뀌더니 특수 물질을 통해 실제 피부 조직처럼 출력이 됐습니다. 결과물을 분석 중이군요. 아, 근데 실패한 것 같아요. 녹아버립니다. 이 박사는 과연... 응? 여기 B급 리뷰인데 형이 왜 나와?
Incoming.
주인공이 연구하는 인체 조직 실험은 아직 99분밖에 못 버티는 결함이 있었습니다. 다음날 출근 준비를 하는데 이 문서가 중요한 단서입니다. 어느 회사의 비리를 알게 됐어요. 여자의 직업은 변호사. 남주가 뛰어나와 중요한 할 얘기가 있답니다. 응? 갑자기? 멋대가리 없이 프로포즈라니까 역시 거절이네요. 가족이 납치당하면 누군지 몰라도 끝까지 찾아가서 죽이는 가정적인 남자인데
I don't know who you are.
도대체 증거를 발견했는데 왜 당사자한테 가서 그 얘기를 꺼낼까요? 전에 그 약 혹시 남아있나요, 여러분? 증거를 발견했으니까 바로 죽이거나 할 줄 알았는데 여유롭게 보내줍니다.
Commission of a crime.
다시 실험실. 99분의 한계를 넘길 수 있을까? 이런, 역시 뒤처리를 하러 왔네요. 여친의 행동 때문에 애꿎은 주인공만 탈탈 털립니다. 뭘 찾는지도 모르겠는데 당하고 뭔지 모르지만 있긴 있네요. 지역 최고의 악당들답게 잔인한 짓들을 합니다. 실험하던 약품에 온몸이 다 상했네요. 현장을 폭파시켜버리고 주인공도 날아가 버립니다. 특이한 연출로 전환되는 쓸쓸한 장례식. 몸이 터져버려서 무덤 안에는 귀 한쪽만 있다네요. 그치만 살아있었던 주인공. 전신 화상을 입은 채로 강에서 발견됐고 일단 살려놨답니다. 신원을 확인할 수가 없어서 노숙자인 줄 알았고 아주 아주 심한 화상을 입었습니다. 가장 고통스럽다는 화상이라서 이들은 특별한 치료를 했는데 고통을 느끼는 신경을 끊어버렸다는 거예요.
Receiving impulses of pain.
그건 알겠는데 꼭 찔러야만 속이 후련했냐? 통증은 없애지만 후유증이 크답니다. 심리적으로 불안정하고 분비되는 아드레날린 때문에 난폭해지면서 힘이 세진다는 거죠. 깨어났습니다. 비상사태 발생. 그가 사라졌습니다. 온몸이 붕대 신세가 돼서 거리에 나온 주인공. 만신창이가 된 몸을 이끌고 그녀를 찾아가지만 말조차 할 수 없는 그는 혐오스러운 괴물 취급을 받을 뿐이었습니다. 어쩌다 이런 신세가 됐는지.
이리 와, 안아줄게. 기운을 낸 그는 자신의 연구소를 찾아가 봅니다. 잔해들을 뒤지고 새로운 거처를 찾아냅니다. 근교의 폐공장에 자리를 잡아볼까 하는데 주인님이 성질을 내는군요. 다시 시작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저렇게 해서 다시 실험실을 꾸렸군요. 겨우 찾은 자신의 사진으로 옛 모습을 복원해봅니다. 이럴수가, 불완전해. 절망에 빠진 주인공. 고뇌하다가 드디어 찾은 방법. 어렵게 말하는 것 같지만 결국엔 컨트롤 C, 컨트롤 V입니다. 적용 가능하군요. 역시 난 천재야. 근데 엄청 오래 걸립니다. 복수의 칼을 갈며 연구에 다시 몰두하는 주인공. 아뜨가 아니라 고통을 못 느낍니다. 그 악당이 주최한 행사입니다. 아니, 이 여자 도대체 여기 왜 왔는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심지어 춤까지 추고 있습니다. 주인공의 원수가 악당이냐 여친이냐. 이럴 수가. 그놈들을 찾았습니다. 한 놈 처치. 진짜 잘도 구하네요, 장비들을. 놈들을 몰래 촬영하고 모은 자료들로 작전에 들어갑니다. 변신할 신체들을 준비해서 복수를 본격적으로 시작해봅니다. 이 녀석으로 프린트. 원본은 재우고 함정 티켓을 파놓고 붕대를 푸는데 속 터져서 빨리 돌릴게요. 시간 제한은 99분입니다. 처음이라 어색하군요. 단답형이 안전합니다. 계획대로 돈가방을 가로챈 후에 원본이 깨어났습니다. 이거 아주 온팡 뒤집어쓰게 생겼는데 티켓도 잘 먹혔어요. 잘가. 작전 성공을 만끽하는 주인공. 어? 걸려버렸다. 이런, 시간이 다 됐습니다. 아니, 말씀을 하세요, 아주머니. 자아성찰을 하고 있는 주인공. 그때 길고 긴 모델링이 완성됐습니다. 복사 붙여넣기를 570시간을 하냐? 똥컴. 완성된 얼굴을 쓰고 여주인공을 만나러 갑니다. 역시 믿을 수가 없겠죠. 착해 빠진 주인공은 여자친구를 만난 것만으로 좋답니다. 오히려 그는 흉측한 모습을 알면 자기를 떠날까봐 걱정만 하고 있어요.
너 때문이거든? 회심의 질문을 던집니다. 아, 무조건 괜찮다고 해야지. 역시 글러먹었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그냥 현실을 도피해버리는 주인공. 이번엔 이인간으로 변신해서 돈가방을 수거하러 갑니다. 근데 따돌렸던 원본이 그를 추격해왔습니다. 회전문에서 둘이 만나게 되고 샘 레이미 감독다운 연출. 역시 변신 장르엔 이런 연출이 꿀잼이죠. 시간이. 가방도 챙겼겠다. 일단 튀어야겠네요. 원래 모습으로 놀이공원에 놀러왔습니다. 인형 경품을 땄는데 사장놈이 양아치 짓을 합니다. 슬슬 열이 받고 명치를 때리다니. 그는 변해갑니다. 난폭해지고 분노를 참지 못하지만 주인공의 상황은 충분히 화내도 될 것 같습니다. 결국 또 시간이 다 됐고 아니 인형은 주고 가 형. 끝까지 따라가 보는 여주인공. 그냥 가만히 좀 있는 게 도와주는 것 같은데 그의 은신처에서 모든 진상을 알게 됩니다. 이걸 감동적이라고 해야 될지 주인공만 불쌍합니다.
I can't see you anymore.
또 쪼르르 달려가서 쓸데없는 말을 하는 여주인공. 아 진짜. 이 문서를 발견합니다. 집을 폭파시킨 게 이 남자였어? 이제야 좀 상황 파악이 되는 여주인공.
Burned Peyton's
진상을 알게 됐는데 순순히 보내주네요. 역시 꿍꿍이가 있었어. 남친을 찾아가 보지만 와, 아주 한무대기를 데리고 갔네. <laughs> 진짜 스나이더급이다 이 여자. 졸지에 사냥당하는 주인공. 한 명 처치하려고 엄청난 자원을 투입하는군요. 일당 중에 리더만 남았습니다. 당한 대로 복수를 해주는 주인공. 나름대로 스케일이 꽤 큰 영화입니다. 헬기를 타고 가다 샘 레이미스러운 연출. 이것 또한 샘 레이미스럽습니다. 진지하다가 꼭 한 번씩 이런다니까. 아슬아슬하게 살아남은 주인공이 터널에서 마무리합니다. 슬슬 즐기는 것 같군요. 순수했던 총각인데. 밤늦은 공사 현장. 이 사람이 살아있을 리가. 악당 보스가 직접 나섰습니다. 곧 주인공이 구하러 나타날 거라는 계획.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역시 보스답게 알고 있었군요. 주인공을 능욕하고 보스답게 여유가 넘칩니다.
좀 방심했죠? 와, 이 와중에도 도발을 하다니. 악당이 놓친 게 있었는데 이미 주인공은 상당히 변했습니다. 더 이상 순수했던 과학자가 아니에요. 처음 보게 되는 그의 본 모습. 그는 큰 결심을 합니다. 이게 다 누구 때문인데. 순진했던 그 남자는 이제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면을 쓰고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 많은 것이 담긴 표정으로 돌아보는 주인공. 그리고 사라집니다. 1990년작 다크맨이었습니다. 샘 레이미 감독의 작품인데요. 히어로물을 찍고 싶었는데 기회가 닿질 않자 직접 시나리오를 써서 창조해낸 다크 히어로 영화라고 합니다. 시리즈는 3편까지 나와 있네요. 마지막 장면은 이블데드에서 인연이 깊은 브루스 캠벨이 다크맨의 마지막 모습으로 깜짝 출연했죠. 리암 니슨 형의 풋풋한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영화는 제작자분들이 고생해서 만든 영화를 B급이라고 칭해서 깎아내리는 게 아니라 B급 감성이라는 소재로 다시 소개시켜드리려는 의도예요. 혹시나 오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제 리뷰가 B급이죠. 하하하하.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